으로 이렇게 해도 상당히 그럴싸해지잖아요. 이거를
아, 그러게. 내가 할 짓이 없으니까 동방 아이템 조합법을 연구를 해보겠어.
응,
이제 슬슬 동방스러운 걸 하자고 이제.
어, 그지? 동방스러운 걸 하자 이제 진짜. 애들이 이거 보면서 이게 뭐야? 얘네 동방 모드라며. 얘네 동방 모드인데 왜 이렇게 그냥 놀고 있어. 그러고 생각할 것 같아.
점토도 기본적으로 유리랑 똑같네.
와우! 뭐죠? 이건?
디렉터 레일이 아니고 detector rail이네. 활성화 레일? 활성화 레일은 뭐지? redstone 횃불이 들어가는데. 음. 오호. 마법 부여대?
Enchant table.
아, 아, 해석을 이상하게 해놨어. 뭐냐 이건? 좀 뜬금없는데?
Resource pack 때문에 그럴걸?
어쩌고 가이드, 가이드는 필요 없고.
오케이. 멋진 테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테라스.
빨간 진주, 초록 진주, 파란 진주 얘네는 뭐지?
몰라.
아, 동방 아이템 그건가?
어.
그런가 본데? 아, 그러네. 복례 옷까지 만들 때 필요한 거네.
에.
와, 복례 옷까지 비싸다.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좋았어. 집이 완성되었어요. 침대를 이제 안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알 다 됐거든? 침대 안으로 옮기자.
A자의 적석이 뭐지?
몰라.
벤유령의 국자? 사신의 낫, 회오리봉, 나즈린 pendulum, 누관검, 백루검. 사쿠야의 회중시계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노란 진주가 필요하네. 시계, 시계, redstone, 노란 진주. 스키마, 이게 스키마였어? 제삼의 눈, 붉은 장미 연료, 엔더 눈깔. 호호, 벽을 뚫는 끌. 벽을 뚫나 진짜? 온 바시라가 뭐 같아?
모르지, 나도.
유카의 양산 만만한데? 좋은데? 양귀비, 민들레.
하쿠레이 불제봉 어디다 쓰는 거지? 어떻게 쓰는 거지? 핵제어봉. 핵제어봉? 설마 이거 핵 쏘나? 레이저 막대가 많이 들어가네. 뭐가 나 쏜다.
조심해.
Come on.
뭐가 뽁뽁거리는 소리가 나.
와. 탄 재료를 삼십칠 개나 줬어.
그래?
어, 많이 주는데.
많이 주는데? 너 나한테 생선도 아, 아니구나. 생선을 구워놓은 거를 내가
네가 내 생선 스틸해 갔어? 괜찮아, 너 먹어. 난 이제 밀농사를 많이 지었으니까.
네 침대 위로 옮겨놨어.
어,
네 방은 네가 알아서 꾸며.
내 방? 꾸밀 필요 없어.
내 방이 좀 좁은데? 뭐 상관없나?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다 이제 집을 마음에 들게 지었으니까요. 본격적으로 공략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잘 시간이 된 것 같아요.
횃불 같은 것도 좀 켜놓지 뭐냐 이게 집이지. 어두컴컴 해가지고. 어디, 어디가 누구 방이야?
입구 저 계단 바로 옆에가 내 방이야.
내 방은 삼 층이냐?
요 안쪽에 있어.
뭔데 나만 왜 이렇게 안쪽에다 해놨어?
야, 거기 경치 좋은 방이다.
왜 빨리 자.
알았어. 잠깐만.
백루검. 와, 백루검. 음. 탄재료. 창고는 어디 갔냐?
창고? 창고 여기 있는데? 그대로 있어 일단.
일 층에?
음.
오케이. 그럴듯해졌는데.
일단은 제가 shader를 다시 적용을 해서
니 뭐 빵 안 만들어 먹나 보지? 너 뭐 먹냐?
어, 나 아직 스테이크가 좀 남아있네. 나 그렇게 심하게 안 움직여서 그래. 자, 뭐, 보이시죠? 어, 이 건물. 뭐 그냥 오두막 하나 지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
링탄? 링탄? 환탄, 중환탄, 링탄, 고리탄.
왜일까? 왜 남이 지었을 때는 예뻐 보이는 건물이 내가 지으면 별로인 거지? 내가 앵글을 좀 못 잡나? 네 오두막에서 한번 봐볼까? 네 오두막이 더 그럴싸한 것 같아. 아니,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별론, 별로? 별론가? 어쨌든 뭐 집이 그렇, 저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아휴, 대충 살아야죠 뭐. 어, 이거 자갈길 센스 있는데? <laughs> 잘했는데? 크리퍼가 있네. 아, 어정쩡해서 터졌어. 괜찮아. 까짓 거 메꾸면 돼.
탄막 작업대, 이건 어디다 쓰는 거지?
탄막 작업대? 탄막 만드는 데 쓰는 거 아니야? 제, 저희가 이거 전혀 공부를 하지 않아서요. 일단 잠깐 그 조합법을 좀 봐야겠네요. 뭐 그래도 그럴싸한 걸 하나 한번 써봐야 되지 않겠나? 그치?
일단 아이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육화의 양산을 만들어 볼까 일단? <gasps> 주황색 진주 장난 아니야. 와. 블레이즈가 가루가 엄청 많이 필요해. 지옥을 가야 돼 일단. 엔더 진주도 필요해.
어, 그래? 그러네. 아, 장난 아닌데? 일단은 저희가 지옥을 먼저 가야, 가야 될 것 같네요. 이거 간단한데 미니 팔 개로?
어, 걔는 간단해. 블레이즈 막대만 있으면 돼.
아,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내 목도 아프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멋진 풍경. 이 오두막이 더 그럴싸한 것 같아. 짠.
엔딩해?
음.
근데 그냥 그럴싸해. 이렇게 저렇게 봐도. 내가,
저 집이 지금 삼 층까지 있는 거야?
어,
근데 이 층은 창문이 없냐? 아니네, 있네.
이렇게 싸돌아댕겨 그냥.
응, 엔딩을 해보자.
일로와, 네 오두막 앞에서 하자.
뭔가 아쉬운데?
풍경이 좋으니까. 뭐가 이상해?
뭔가 아쉽다고 이상한 게 아니고.
아, 뭔가 아쉬워? 근데 우리 시간으로는 벌써 세 시간 한 것 같아. 방송 시간으로는 두 시간 사십 분. 기다려봐. 야, 어, 때리지 마봐. 방향을 못 잡겠잖아. 됐다. 이쪽 배경하자.
여기서 해?
야, 일로 봐. 이쪽. 아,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동방 모드에 대해서 전혀 지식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계속 헤매기만 했는데, 아, 일단 집 짓느라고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했네요. 뭐 어쨌든 어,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동방 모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참, 그리고 자, 막 멘트 <laughs> 다 쳐야지.
바이바이.
저희 생방송은요, 어, 매일 밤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정도 사이에 계속 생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뭐지? 나 뭔 말하려고 그랬지? 뭔 말하려고 그러는지 까먹었어. 아, 추천. 아, 그리고 혹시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어, 추천이나 좋아요, 어, 기타 등등 좀 한 표 부탁, <laughs> 부탁드립니다. 뭐 선거하는 선거 방송 같아. 어쨌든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나간다.
잠깐만. 다시 먹었어. 나가?
응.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 어, 나 들어왔다. 저 중세 그 슈, 중세 팩을 적용한, 어?
지금 shader 한 거야? 지금 shader 했어?
어, 중세 팩을 적용한 마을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좀 넓고, 아, 시야를 제가 조정을 해야겠네요. 청크를, 아, 이게 아니다.
비디오 설정에서 시야 설정을 한 구, 팔, 팔 정도면 되지? 팔 정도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렇게 엄청 아름다운, 어, 마을의 풍경, 예, 아름다운 마을의 풍경이 로딩되고 있습니다. 이거 왜 중간에 검해졌지? 안 돼. 이 뭐야? 여기는 왜 링크가, 어? 여긴 왜 안 됐지? 너 내 방송 보고 있냐?
어, 왜 이렇게 느리게 내려가?
느리게 내려가는 건 그렇다 치고 완전 맛이 갔어 여기. 왜 이래? 잘린 건가 설마?
그건 아니고 렉 같은데?
다시 접을 해보겠습니다. 뭐지? 뭐 단순 렉이었던 것 같네요. 아, 물결 봐. 그냥 끝내줘. 뭐 대충 이 정도입니다. Shader pack 좋네요. 아, 이것도 지금 동방 모드 적용이 돼가지고 <laughs> 동방의 날파리가 날라다녀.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거 뭐지 이거? 뭐가 막 날라다니는데?
네 그림자겠지.
아, 이 요정이었어. 자식이. 왜 이렇게 약해 얘네? 얘네 원래 잡몸이냐?
평타 한 대도 죽냐?
자코냐 얘네?
어.
자식아.
Shader lag 걸릴만 하네.
어디서 내 마을을 날라다녀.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